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도 변함없이 전속 모델인 달총이가 하모분 찍으러 왔습니다. 자, 오늘 신상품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가 돼 있는데, 자, 오늘은 조금 다른 소재의 아이들이 준비가 됐어요. 자, 여러분들 이태리 토분 테라피치오 아시죠? 그 소재보다는 조금 흙이 조금 더 고운 흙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자, 여기 토분들 많이 쓰시는 분들도 계신데 조금 더 고운 소재로 돼 있는 요 토분, 오늘 요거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여기 보이는 아이들 먼저 보여드릴게요. 높이도 좋고 사이즈도 상당히 좋아요. 자, 높이는 10cm고요. 자, 내경은 8.5, 총 폭은 10cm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토분에 색을 한 번 더 입힌 거예요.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그리고 물구멍 시원하게 내져 있죠. 자, 가격도 좋습니다. 자, 이거 이태리 토분 생각하시면 가격은 고만고만한데 그래도 가격 가성비 괜찮습니다. 요거 하모분 35,000원이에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하모분은 같은 디자인을 여러 개 만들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희소성부터도 최고인 거죠. 예. 같은 게 같은 디자인 같은 모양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소장하시면은 희소성은 상당히 좋습니다. 자, 요 아이 조금 비슷하지만 그래도 모양이 조금 틀립니다. 예, 그리고 색감, 색감도 당연히 틀리겠죠. 자, 같은 디자인은 비슷한 디자인이 있어도 똑같은 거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예, 이렇게 물구멍 시원하게 내져 있고, 요 아이는 약간 연한 연두빛이 살짝 돌아요. 예, 이렇게. 자, 정식 레터링이랑 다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자, 요 첫 번째 아이 35,000원이에요. 자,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아이 보여드릴게요. 자, 요 아이. 예. 모양은 요렇습니다. 약간 어떻게 좀 납작한 우유병? 예, 요런 느낌인데, 자, 요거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자, 높이는 8cm고요. 내경은 8.5, 총 사이즈는 10cm, 폭은 10cm예요. 자, 색상은 요거는 약간, 위에가 화이트, 그라데이션 넣은 것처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자, 이런 모양.
자, 그리고 정식 레터링 물구멍 시원하게 나져 있고 통풍 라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아이, 자, 연한 하늘빛이 이렇게 연한 하늘색 이렇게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요것도 이렇게 모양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에. 예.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것도 마찬가지, 요거는 가격이 25,000원 여러분. 자, 25,000원입니다. 자, 다음 요 아이고요. 요 아이는 색상이 이렇게 딱, 예, 이렇게 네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아실 거예요. 요런 게 모양이 같은 것 같지만 틀려요. 예, 이렇게. 자, 하모분의 특징이에요. 특징. 같은 색상, 같은 디자인이라고 해도 모양이 다 틀리기 때문에 여러분 소장하실 때 이 희소성은 상당히 높습니다. 자, 높이는 7cm고요. 자, 내경은 7.5, 총 폭은 12cm가 나옵니다. 약간 단지 종지를 연상케 하는 그런 모양이긴 한데 마찬가지로 물구멍 시원하게 내져 있고요. 요거는 하얀 빛감에 위에는 핑크빛으로 이렇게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아이. 자, 요 옆에 있는 아이는 하늘색 톤으로 이렇게 위에 이렇게 마감이 돼 있네요. 자, 요것도 모양은 이런 모양이에요. 자, 그리고 다음 아이는 연노랑, 예, 연노랑빛 이렇게 돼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자, 마감 처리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 자, 물구멍 시원하게 돼 있고 앞에 모양 이렇게. 자, 그리고 그 옆에 거 연초록색 이렇게 하얀 바탕에 이제 초록빛깔, 예, 이렇게 딱 넣어져 있는데 앞에 모양은 이렇고 뒤에 정식 레터링 물구멍 시원하게 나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는 요 아이들이고요. 자, 가격은 35,000원씩입니다. 35,000원씩. 자, 그리고 뒤에 있는 아이, 요 아이는 사이즈가 조금 더 큽니다. 처음에 소개시켜 드렸던 아이보다 사이즈가 더 크고요. 자, 요거를 조금 앞으로 놓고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예. 높이는 요 아이가 11cm가 되겠고요. 자, 내경은 9.5, 총 폭은 12cm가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도톰하니 이렇게 돼 있지만 화분은 상당히 가볍습니다. 자, 가볍고요. 물구멍 마찬가지로 시원하게 나져 있고요. 요런 투톤으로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들어가져 있어요. 자, 앞에 모양 이렇게 돼 있고요. 다음 색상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완전 민무늬, 민무늬로 되어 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35,000원. 사이즈 상당히 좋습니다. 여러분들 큰 거 웬만한 창 한 7, 8cm 짜리는 그냥 들어가도 넉넉한 사이즈예요. 자, 이게 폭이 제가 10cm가 나오기 때문에 10cm 짜리 요런 좀 수형 늘어지는 것들, 좀 목대 좀 있는 것들 심어도 충분히 이쁠 아이, 이쁜 화분이에요. 자, 요거 요렇게 있고요. 35,000원씩. 자, 그리고 그 옆에, 자, 조금 넓어요. 넓게 돼 있고 폭도 보세요. 자, 요런 모양을 하고 있어요. 자, 디자인이 다 틀립니다. 모양이 요런 모양으로 돼 있고요. 자, 앞에서 비춰 드릴게요. 자, 이렇게 토분이라고 이렇게 얼핏 보면 이게 토분인지 뭔지도 모를 만큼 이쁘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요 아이 높이는 첫 번째 아이예요. 높이는 8cm. 자, 폭은 내경은 11.5, 총 폭은 14.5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모양. 자, 이렇게 물구멍 라인도 이렇게 돼 있고요. 통풍 라인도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아이, 요 아이도 높이는 마찬가지예요. 요 옆에 있는 아이도 마찬가지고, 안에 사이즈만 좀 재봐 드릴게요. 자, 이렇게 넓은 쪽으로 봐 드릴게요. 자, 11.5, 총폭은 15cm, 그리고 높이는 8.5고요. 자, 요렇게 돼 있습니다. 자, 온전히 수제분 이렇게 만들듯이 이렇게 토분인데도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자, 그리고 연노랑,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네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밝은 연보라빛, 이렇게 색감으로 되어 있고요. 사이즈를 한번 재봐 드릴게요. 자, 높이는 8cm가 동일하고요. 자, 요거는 10.5, 10.5, 총폭은 14.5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아래는 통풍이랑 다 되게끔 배수랑 돼 있고요. 이런 식으로. 자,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요 아이 3개 같은 가격이고요. 45,000원씩 드립니다. 자, 그리고 요 앞에 있는 아이들. 자, 요거는 하모엔 다도운 분이고요. 자, 요 아이는 자, 토분이 아니, 요거는 토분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예, 흙 자체가 질감이 상당히 좋은 아이고요. 요게 지금 유약 처리가 안 돼 있는 상태예요. 그런데도 상당히 촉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요 아이 이렇게 돼 있는 아이. 자, 내경은 5.5. 자, 총 폭은 요 아이가 9cm. 자, 그리고 옆에 총폭은 7.5cm 이렇게 돼요. 자, 요게 장식이 좀 튀어나와서 여기가 이제 조금 더 넓습니다. 자, 그리고 높이는 이게 6.5. 예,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요 아이는 모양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돼 있고요. 가격은 47,000원입니다. 요 아이 47,000원이고요. 자, 요 밑에 있는 아이들. 자, 요 밑에 있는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사이즈는 금방 보여드렸던 거하고 동일한 사이즈예요. 자, 동일한 사이즈인데, 자, 요 아이는 엷게 아주 얇게 유약 처리를 한번 한 거예요. 그래서 느낌이 조금 더 반짝반짝 하면서 윤기가 좀 있죠. 예, 안에도 마찬가지고. 자, 그리고 큐빅 장식 다 돼 있고 정식 레터링이랑 다 돼 있고요. 자, 요 아이는 자, 이렇게 물구멍, 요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물구멍이랑 통풍구랑 잘 돼 있어요. 자, 요 아이는 가격이 50,000원입니다. 50,000원. 자, 이렇게. 자, 오늘 준비되어 있는 아이 중에서 또 특별한 아이 하나가 있어요. 자, 요 아이는 약간 진한 밤색 브라운톤? 예, 그러니까 검은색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많이 밝은 색상이에요. 자, 이렇게 금종자 아이들 이렇게 딱 심어 놓으면 정말 이쁠 깔끔한, 예, 요 하모분인데, 요 아이는 20,000원입니다. 20,000원. 가격은 20,000원이고요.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자, 내경은 8cm가 나오고요. 총폭은 11cm. 자, 높이는 10cm가 됩니다. 자, 요 아이 가격은 20,000원입니다. 요 아이도 정식 레터링 다 들어가 있고요. 물구멍 시원하게 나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오늘 소개한 토분 중에 하나에다가 이렇게, 예, 이쁘게 식재를 해놨어요. 자, 오늘 이제 신상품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기존에 있던 아이들도 여러분들 여기 구비가 되어 있으니까 방문하시면은 보실 수 있고요. 택배도 가능하고 하니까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밴드방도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밴드에 다도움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바로 검색이 됩니다. 신상품이랑 이런 것들 정보가 거기에 제일 먼저 올라오니까 여러분들 거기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자, 준비되어 있는 아가들 한번 보여드리고, 자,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화분은 정말 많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식재를 해 놓은 아이들. 아, 이거 보세요. 자, 이런 아이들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너무 이뻐요. 이런 식으로. 예. 진짜 미니미니 분에다가 이렇게 해 놓으니까 너무나 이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준비가 다 되어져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방문하셔서 마음에 드시는 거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상세 주소랑은 달총이가 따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